사도행전 12장 말씀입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 몇 사람을 해하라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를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를 잡으려 할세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음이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 맡겨 지키고 유월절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라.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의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어 이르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의 손에서 벗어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뜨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하되 베드로가 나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시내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저절로 열리는지라. 나와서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더라. 이에 베드로가 정신이 들어 이르되 내가 이제야 참으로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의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하여 깨닫고 마가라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리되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너가 미쳤다 하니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가 하더라. 베드로가 문 두드리기를 그치지 아니하니 그들이 문을 열어 베드로를 보고 놀라는지라. 베드로가 그에게 손짓하여 조용하게 하고 주께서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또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하라 하고 떠난 다른 곳으로 가니라. 날이 새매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었는지 알지 못하고 적지 않게 소동하니 헤롯이 그를 찾아도 보지 못하매 파수꾼들을 신문하고 죽이라 명령하니 헤롯이 유대를 떠나 가이사랴로 내려가서 머무니라. 헤롯이 두로와 시돈 사람들을 대단히 두려워하니 그들의 지방이 왕국에서 나는 양식을 먹는 까닭에 한 마음으로 그에게 나와 왕의 침소 맡은 신하 블라스도를 설득하여 화목하기를 청하지라.
헤롯이 날을 택하여 왕복을 입고 단상에 앉아 백성에게 연설하니 백성들이 크게 부르되 이것은 신의 소리요 사람의 소리가 아니라 하거늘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하므로 주의 사자 곧 친히 벌레에 먹혀 죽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바나바와 사울이 부조하는 일을 마치고 마가라 하는 요한을 데리고 예루살렘에서 돌아오니라.
헤롯은 자신의 정치적인 야욕을 이루기 위하여 그리스도인을 핍박합니다. 그리고 헤롯은 먼저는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죽이고 베드로를 옥에 가두었다가 유월절 후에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서 죽임으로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를 강화하려 하였습니다. 이에 교회 성도들은 베드로를 위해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런데 밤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어서 베드로를 옥에서 나오게 하십니다. 옥에 갇혔던 베드로도 순교를 당한 요한의 형제 야고보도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받은 사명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요한의 형제 야고보는 순교를 당하였지만 베드로는 옥에서 풀려나 살아 맡겨진 사명을 감당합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이 사건들을 바라본다면 베드로나 야고보 둘 다 악의 세력에서 구원받은 것입니다. 베드로가 악의 세력에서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이해할 수 있지만 순교를 당한 야고보가 악의 세력에서 구원받았다라는 것은 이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옥에서 탈출한 것도 특권이며 야고보가 순교당하는 것도 아무나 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이며 특권입니다. 누군가는 순교를 당하고 누군가는 천사의 도움으로 살아나기에 이해할 수 없는 사건들이라 여겨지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보아야 합니다. 교회, 선교, 개인의 차원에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왜 이런 핍박과 순교당하는 일들이 일어나는가 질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질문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며 인정을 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베드로와 야고보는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는 사명자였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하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에 있음을 인정하였기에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을 기꺼이 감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때로 우리는 살면서 내가 왜 이런 고생을 해야 될까? 왜 나에게 이런 어려운 상황들이 생기는지 고민하지만 내가 모르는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나중에 어떤 일이 어떻게 일어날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사명자로 설 수 있을 것입니다. 선교지에서 단 하루 만에 순교를 당하여도 이것은 성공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사건들과 일들이 일어날 때조차 하나님은 하나님의 주권으로 교회를 지키시고 복음을 전파시키셨기 때문입니다. 그 예로 유명한 짐 엘리엇 선교사의 순교가 있습니다. 그는 미국 시카고의 명문 휘튼 대학을 수석으로 졸업한 인재이고 남미 에콰도르 아마존 유역의 선교사로 1956년 1월 8일 4명의 동료와 함께 가장 악명 높고 접근하기 어려운 아우카 부족이 사는 곳으로 들어갔습니다. 그곳에 들어간 직후 짐 엘리엇은 함께 들어간 친구들과 함께 모두 살해되어서 강에 버려진 채 발견됐습니다. 그런데 짐 엘리엇의 부인인 엘리자베스는 그 이후 간호훈련을 받고 그 아우카 부족으로 들어갑니다. 다행히 아우카 부족은 남자만 죽이는 부족이었기 때문에 그녀는 5년 동안 그곳에서 죽지 않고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5년 후 부족을 떠나는 엘리자베스에게 아우카 부족 추장이 물었습니다. 도대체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러자 엘리자베스는 나는 당신들이 5년 전에 죽었던 그 남자의 아내이며 남편이 당신들을 향해 가지고 있던 그 사랑을 당신들에게 전하기 위해 다시 이곳에 왔습니다라는 말을 합니다. 수십 년이 지난 그 이후 그 마을에는 수백 개의 교회가 생겨났고 짐 엘리엇이 죽은 마을의 교회 담임 목사는 아이러니하게도 짐 엘리엇의 아들이 맡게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그 교회에서 장로와 교회 교사로 섬기는 사람들이 바로 짐 엘리엇과 그 친구들을 죽인 부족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짐 엘리엇 선교사는 선교지에서 단 하루 만에 순교하였지만 이것은 큰 성공이었습니다. 그의 순교를 통하여 아우카 부족이 부흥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삶의 역경이나 고난, 시련 가운데서 이해되지 않고 억울함이 있을 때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 삶을 돌아본다면 이것은 이해되고 이해되고 우리는 사명이 생길 것입니다. 남편의 순교로 인하여 아우카 부족에게 선교를 해야 하는 아내 엘리자베스의 사명이 그것입니다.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서 우리 개개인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을까요? 거창하게만 들리는 단어로 느껴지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성령 받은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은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을 이해하며 인정하는 사람으로 서야 됨을 결단하시며 오늘 하루 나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고 있는지, 그렇다면 나에게 주어진 사명은 무엇인지 고민하시는 하루 되시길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관점으로 모든 상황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함으로 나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 깨달아 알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